자, 집합에서 집합의 연산 중에서 가장 대표성을 띠는 문제 중에 한 문제가 요거야. 가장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한 문제입니다. A 학생 50명을 대상으로 A, B 두 OTT 서비스의 구독 여부를 조사하였고 A를 구독하는 27명, B는 32명이래. A와 B를 모두 구독한 학생이 15명 이상일 때, 이상이래. A 또는 B를 구독한, 또는이니까 무슨 집합? 합집합이에요, 합집합. 합집합을 갖고 얘기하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. 자, 요 얘기 먼저 해볼게. 최대값과 최소값이 아주 극단적인가요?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떤 극단 상황을 만드는 거냐면 한 놈이 한 놈을 전체를 다 먹어버려. 이게 가장 극단적인 상황에서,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얘가 50명이었는데 여기 27명이 있고 여기 32명이 있고 27명이 있대요. 그럼 여기가 몇 명? 18명. 둘 다 안 되는 게 18명 이런 식으로 나타낸 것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? 얘랑 얘랑을 완전히 벌리는 거예요. 완전히 벌린다는 게 뭔 얘기입니까? 라고 했더니 밖에가 뭐가 돼? 밖에가 빵이 되는 거야. 0. 그럼 여기가 32고 여기가 27이에요. 둘을 더했더니 몇이 됐어? 59야. 근데 50명한테 하니까 여기가 몇 명? 9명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교집합 같은 경우 물어볼 때 최대값, 최소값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보편적인, 이게 가장 보편적인 형태의 이야기예요. 근데 문제에서는 걸어놨어. 뭐라고 그랬냐면 A 또는 모두 구독하는 학생이 몇 명이 됐다? 15명 이상이 됐다라고 했어. 그럼 9명이 아니라 모두 구독한 학생은 15명 이상이 하니까, 자, 가장 극단적인 상황은 요거는 해당이 되네. 요거는 해당이 돼요. 요렇게. 맞아요? 네. 근데 여기 벌렸을 때 15명 이상이 되니까 최소 15명 이렇게 만든 거야. 만들어 놓고, 자, 15명이라니까 여기가 15명이 딱 됐대. 그럼 여기다 써봐. A를 한 사람은 27명인데 15명이야 12명이 되겠고, B를 한 사람은 32명인데 여기 15명이라니까 여기 몇 명? 17명이 되겠습니다. 합쳐놨더니 몇 명이야? 합쳐놨더니 32명에다가 12명, 44명이 되나요? 44. 그럼 밖에는 6명이 되겠네요. 자, 이제 물어봤어. 합집합에 대해서 물어봤어. 가장 작을 때, 가장 클 때 극단적인 상황이 만들어졌으니까 이때 합집합은 몇 명이고 32명이고 이때 합집합은 몇 명이고 44명이 되겠네요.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. 그랬더니 44와 32 두 개를 더하래. 더하면 76입니다. 라고 해서 76 정리해주면 얘기가 되겠습니다.
이해 갔죠? 그래서 최대한 벌려보고 최대한 먹어보고 안으로 쏙 포함이 되고 이렇게 최대값과 최소값을 정리하는 거예요.